네, 두 번째 픽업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고,
나갈 거예요, 사, 사장님. 차 돌려서 나갈 거예요.
고양이 아빠님, 오늘은 뭔가 스타트가 좋네요.
그러니까요. 아침 일찍부터요.
예, 바쁜데.
항상 아홉 시 좀 넘어서, 요즘 아홉 시 좀 넘어서 오다를 찍었는데.
예, 지금 여덟 시 삼십칠 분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저는 오늘, 어, 고양이 아빠님 촬영을 좀 도와주려고 같이 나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여동 주소가
제가 한 다시 불러드릴게요.
잠시만요. 제가 확인해 볼게요.
<clears throat> 아, 차가 좀 지저분합니다.
아,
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백삼 동 이천사백사 호.
네, 백삼 동 이천사백사 호 맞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아가씨!
요금은, 요금은 착불로 받으면 되죠.
촛불로 네네.
네.
아, 아니에요. 예.
예, 고맙습니다. 네.
예, 수고하십시오. 이제 두 번째 픽업을 마치고, 어, 이거는 뭔가요?
약입니다.
아, 약. 약을 이제 배송하기로 합니다. 이제 약을 이제 이렇게, 어, 지금 이렇게 종이 가방에 넣어 주셨어요. 그 이거를 이제 배송합니다. 이 약 배송하는데 얼마죠?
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.
어, 반여동까지 이제 퀵은 거리하고 이제 무게하고 이런 게 이제 가격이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거든요.
반여동까지. 요런 거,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키로당 천 원이라 보시면 됩니다.
어, 키로당 천 원. 예. 그래서 이제 만 사천 원에, 예, 이제 여기서, 여기가 개금인데, 가, 이제 반여동까지 만 사천 원에 가고 있습니다.
개금입니다.
이제 두 번째 픽업이니까 요 이제 떡을 첫 번, 이제 갖다 드리고 고객님한테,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요 약봉, 약봉지에 갖다 드리면 된다. 그리고 이제 절대로 우리가 철칙이 있어요. 세 번 픽업하면 더 이상 픽업을 더 안 찍어요. <laughs> 그쵸? 다 고객님한테 갖다 드리고, 어, 더 찍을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빨리 갖다 드려야 되기 때문에, 어, 이, 이제 그 뭐죠?
뭐 더 찍을 때도 있는데
어, 이제 방향이 맞으면 더 짜지, 더 찍기도 해요. 근데 방향이 안 맞는데,
픽업지가 근처고 방향이 같은 방향이면 더 찍을 수도 있는데, 픽업지도 멀고 방향이 반대 방향이면은 잘 안 찍죠.
어, 어, 안 가요.
그리고 일반 이런 긴급이라고 붙지 않은 이런 식으로 여기 좀 비춰봐요.
네.
여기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띠가 없는 그냥 일반 오더는 일반 오더이기 때문에 픽업, 픽업 시간부터 한 시간 반 안에 배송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개를 찍는 거고요.
네.
이런 긴급이 있는 경우는 다, 돈이 액수가 적든 많든 바로 가야 됩니다.
<clears throat> 네. 네, 네.
다른 걸 픽업을 못해요. 이거는 한 시간 안에 끝내줘야 되는 오더이기 때문에 바로 가야 됩니다.
아, 네. 아, 그렇군요. 아, 퀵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참 좋은데요.
예, 고객님들, 제가 이 유튜브 보시는 유튜브 분들도 이거 하나만 알아 좀 부탁드립니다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뭐 유튜브 보신 분들도 퀵을 시, 하, 쓰실 일이 있으시겠, 많으실 겁니다. 물건 픽업하고 오 분도 안 돼서 전화해서 어디쯤이세요? 언제 오세요? 그러지 말아 주십시오. 차라리 그러실 거면은 긴급으로 시켜 주십시오. 저희도 그러다가 저 같은 경우는 승용차기 때문에 블루투스를 사용해서 통화를 하기 때문에 좀 괜찮지만은 오토바이 하시는 분들은 전화 받다가 잘못하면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독촉 전화 하실 때마다 오 분씩 늦어진다는 것만 알고 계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
네, 전화를 받다 보면 오토바이를 세워야 되니까요.
예, 예. 말씀이 일리가 있습니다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이거는 일반 오다예요. 노란색이 없죠. 이건, 이거, 이거는 갑자기 사라졌죠. 이거는 기사님이, 예, 배차를 딱 하셨다는 거예요.
이거는 이제 기사님이 배차가 됐다는 얘기입니다.
그러면은 이게 오다가 딱 사라져요.
목적지까지 약 삼십 분 남았습니다.
그리고 오다, 이제 오다가 많을 때는 쫙 떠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지금 아직까지, 아직 저희들이 이제 사무실 아홉 시부터 근무를 하기 때문에, 자, 지금
근데 아침이라 지금, 예, 예. 또 떴습니다. 띵동하고.
이거는 이제 앞에 골뱅이가 붙은 거는 공유고요.
예.
지금 여기 긴급이 빠졌다가 다시 또 붙었습니다. 누가 배탈했다는 얘기예요.
예, 예.
왜?
<laughs>
요거 하나밖에 못하니까요, 지금.
예, 예. 너무 아침 일찍 나왔어요. 저희 사무실에서 아홉 시부터 하는데, 우리가
아침에 갑자기 전화가 와서 직권을 두 개 놓고 전화가 왔어요. 이건 이제 직권이 뭐냐면 직권 배차를 해서 사무실에서 근처에 있는 기사님한테 강제 배차를 하는 겁니다.
강제배차, <laughs> 강제배차가, 근데 사, 사장님은 전화 왔었잖아. 강제가 아니고.
예, 개차, 강제 배차를 먼저 하고 전화가 왔죠.
<laughs>
근데 이 강제 배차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. 근처에 아침에 일찍 오다는 들어왔고 근처에 다른 기사님이 있으면 그 기사님한테 먼저 우선 오더를 주는 거죠.
음, 음.
액수가 많든 적든. 만약에 액수가 적은 액수를 강제 배차를 했다 했으면은 사무실에서 나중에 아, 이 기사는 아침에 내한테 이렇게 내가 이렇게 직권 배차를 했는데 해줬으니까 좀 더 좋은 액수가 있으면 바로 또 밀어주고 직권 배차가 들어옵니다.
밀어주고. 네네. 예, 알겠습니다. 이제는, 어, 긴급이 두 건이나 떴네요.
예, 요거 골뱅이가 붙은 거는요, 공유업체라 해서 다른 업체 겁니다.
음,
기사들이 없기 때문에 공유를 올리는 거예요. 찍어달라고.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 요거는 저희 사무실 오다입니다.
음.
아이고, 개금에서 동상도 이거 담았으면은 이만 오천 원 되겠네요.
<laughs> 경력이 이제는 몇 년이죠?
이제 삼십 년 됐죠.
예, 경력이 삼십 년 되다 보니까 그냥 보면은, 아, 얼마, 얼추 얼마 나오겠다, 이걸 알아요.
그리고요, 공유, 방금 공유 대저, 양산에서 대저 이동까지 이만 삼천 원이면은 신용에다가, 신용에다가
음.